너 뭐 3시간 뭐 최단 기록 세운 다음에.
근데
<laughs>
금기어야 그거. 못 올라가네. 아 뭐야? 아.
그냥 포기해라.
구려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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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려요.
천천히 해, 천천히 해. 야, 범준아, 흥분하지 마. 하지 마.
<laughs> 어, 오지 마.
좋아, 좋아.
<laughs>
야, 발음 똑바로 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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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아프다. 아, 형님, 형님. 아니, 발꿈치가 너무 아파요.
어디? 왜?
어,
팔꿈치는 괜찮은가?
어, 아, 아프다. 코인 좀 주세요.
코인 좀 주세요. 야, 너 그만해. 야, 너 끝까지 깰 거면 니 시간 실력을 올리고.
왔어, 왔어. 그대 내 우산, 어?
아, 뭐야?
그대 내 우산, 이 거리 밝게 비추고 나를 에워싼 너무 밝게 비춘 그 눈동자, 나를 에워싼 아픈 밤을 비추고, 예.
야, 이게 박자 맞춘다, 니가. 에어사인. 어.
그대 내 우산 너무 밝게 비춘 그 눈동자, 아니네? 너무 밝게 비춘 그 눈동자. 밤이면 이 밤을 밤께 지우던 그대가 마치 아무 일도 없는 것처럼 사랑한다는 말조차 서로를 채우지 못한 채 다시 또 이 밤에 다시 또 내 맘에.
거기서 확 뛰네.
그러니까 내가 지금 고민 중이에요. 또 허야?
그래, 하로 해라, 하. 하, 하, 아.
그댄 내 맘에 그런 밤에 밤을 나는
맘에, 아주, 오, 이거 뭐야? 이거 어떤 부분인데? 그 맘에 또 그거야?
아니 그냥 좀 약간 좀 그런 느낌으로 가볼까?
아.
내 맘에 그대는 내 맘에, 아니 너산 거리 밝게 비춘 너.
D파트?
뒷파트 이렇게 그냥
아, 그러면은, 하면, 다시 또 가야 되겠지?
하다가 그래서 해워산 따라 뚜루루라빠빠 뭐
뒷파트로는 들어가, 좋아.
좋은 거 같죠 이거?
들어가면은 그게 낫지. 왜냐면 좀 분위기가 바뀌잖아.
확실히 바뀌죠? 431 같은 그맛.
근데 이번까지는 허를 많이 써도 될 것 같아.
오예요, 오 이번엔.
<laughs> 야, 완전 듣는 사람은 허야.
오
<laughs> 하.
하이네 이 밤을 지우고 하이네 파루라라 디아블로 사탄이
이게 세팅을 지금 바로 외부 입력을 원래 건
이게 아 가사 진짜 열심히 쓰라 노력했는데.
지금까지 쓴 것만 보여줘봐. 너 잘 쓴 것 같던데 그때.
찾았다.
오프.
<laughs>
저녁 식사.
난 나쁘지 않아요.
감사합니다.
잘 먹을게요. Winning time.
웨이팅 타임.
그렇지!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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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런.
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
와. <laughs> 예, 장범준 감독 승리.
식사 마쳤으니 다시 키위새가 되자. 이제 나아져야 할 텐데.
오, 밑에 완전 그 바닥이다. 저쪽이. 와, 이거, 야, 계산 잘해야 되는데?
하나, 둘, 둘, 하나, 둘.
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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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
야, 야, 너 베이스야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.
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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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잠깐만. 1, 3, 2, 1, 2, 3, 1, 3, 2, 1. <laughs> 야, 그러고 난 다음에, 아, 예, 예, 끝났네.
이게 있네요.
야, 나 도와주고 갈라 그랬는데 도와줄 필요가 없을 것 같다. 형태야, 형 워프 하나 더 찾아줄까?
이거 뭐지?
워프 하나 더 찾아줄까?
아니요, 괜찮아요. 인디아나 존스 같은 게임인데요, 이거.
아, 이제 우리가 지금 찾은
괜찮아요, 형님.
형태야, 형 안 도와줘도 되는 거야?
워프가.
그런 것 같아요.
잠깐만요, 뭐예요, 이거?
오?
천국에 왔어요. 이거 잘하면 바로 게임 끝날 수도 있어요.
와!
어, 진짜?
언제 천국에 오지?
그러게요? <laughs>
오!
어?
오!
어? Tiki meet the gardeners and went into a long sleep in the warm sunlight.
The Heaven.
But the heaven have on exit.
야, 끝났다.
티키.
게임 끝.
끝난 거예요? 이거 엔딩이에요?
오, 끝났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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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어. 아까 깬 거야.
천국에서 행복하게 살았습니다. 끝.
원래 목표는 여자친구 구하기인데?
에?
여자친구 버릴래?
너라면.
저요? 전 당연히 여자친구 버리죠.
너라면 고!
그럼
고! 하기 전에 범준의 공연 타임.
그댈 마주하는 거는 너무 힘들어. 그때 그 기억이 나를 <laughs> 괴롭게. 이런 말을 해도 될지 모르지만 행여 나와는 제발 마주치지 마요. 그날의 향수가 남아있는 곳은 아직 너무 힘들어. 하나도 괜찮진 않아. 그러니 우리 우연이라도 그때만 그날에만 떠오르게 만들지는 마요. 어우어우어. 그대 없는 곳 우리 없는 곳 지나갈 테니 그러니 그대도 나를 좀 피해줘요. 어우어우어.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 아, 아. 아무렇지 않은가요? 너도 이제 떨어지는 꽃 몰래 이렇게 바라보는 것도 나도 내가 왜 이러는 건지 그렇게 만들지는 마요. 워우워우워 예. 그렇게 만들지는 마요. 워우워우워. 그러니 우리 우연이라도 그때만 그날에만 그때만 그날에만 그때 모든 게 날 미치게 하 예. 네, 감사합니다.
고!
우리는 1에 3에 있는 원표를 타야 돼. 저 두 번째, 세 번째 사이에서.
와.
와.
그럼 이거를 우리가 알아낸 것처럼 할까? 설정을? 뭐, 그렇죠.
오, 이게 뭐지?
그렇게 가야지. 오!
이거 원래 있는.
여기서 중요한 게 날아야 돼.
아, 아까 그래서 나라를 하셨구나.
그러니까 떨어져서 벽으로 쭉 가서 저 통로를 타야 되는 거야.
날아야 돼요, 지금?
오른쪽 벽을 붙이면서 날아! 날아, 날아!
될까요, 이게?
해봐, 해봐. 일단, 바로, 바로, 바로. 날아, 우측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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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측으로.
지금 힘 빼면 안 돼.
<laughs> 너무 올라간대요.
조금 더 밑에, 조금 더 밑에. 에이, 올라가, 올라가.
<laughs> 이게 뭐야?
됐어, 됐어. 쭉 가. 이제 저 위로 올라가면 돼요.
뛰어서, 점프해서.
오른쪽, 아니, 떨어져서, 완전히 떨어져서, 오른쪽으로 쭉 가서 올라가요, 올라가요.
구하지 말고. 오, 오, 여기 있구나.
올. 아.
자, 여기서 한 칸씩 올라가는 거야.
그쵸.
아야! 자, 기다렸다가. 다시, 그렇지. 또 쏘고, 쏘고. 쏘고, 쏘고 올라가야지. 기다려, 기다려. 올라올 때까지. 점!
어? 뭐야 이거? 너무 쉬워서 재미없어요 얘는.
아니야.
고래의 감동이 없어요 형님.
하늘 높이.